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삼삼오 아이 컨버터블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구 년식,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전면 유리 보실게요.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네, 관리 상태 좋아 보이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다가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링크 쪽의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오 점 칠팔로 네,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남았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사 점 이구로 오십오 퍼센트 남았고요. 후면부 네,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스포일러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볼게요. 네, 이제 트렁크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요. 깔끔하게 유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배기음 듣고 가실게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 쪽도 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고요. 다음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네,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제 top 오픈하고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이제 top 오픈했고요. 뒤에 보시면 이 열 공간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연식 대비 관리 상태 좋아 보이고요. 이 차량 사 인승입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삼백육십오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위쪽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앞쪽에는 스타트 버튼 있고, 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top 조절 버튼 있고요. 이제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엔진 쪽 볼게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저 앞쪽으로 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볼게요. 네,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보실게요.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네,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삼삼오 아이 컨버터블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